수의 버림과
제일 첫 페이지 나와 있겠지.
합동과제지.
아니 제일 첫 페이지. 새끼야. 시작. 아빠와 나.
아빠와 나.
좀 더 사랑스럽게 해봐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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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다시.
여기.
아빠와 나.
아빠와 나.
어, 얼마 전에 그 수학 경시대회가 있었는데 해서 어땠어요?
아, 동상도 못 받았어요.
동상이 꼴등이에요?
네.
<laughs> 어땠어? 어려웠어? 니는 맨날 쉽다고 하잖아.
아, 근데 뭐 쉬운 문제 틀렸어.
아, 어떻게 이 인간들이 하는 짓이 다 똑같은 소리를 하냐.
바, 방심해, 방심.
방식. <laughs> 이 초딩들도 고딩들과 똑같은 얘기해.
シェーキ、シェーキ、シェーキ。
어려운 건 지 맞췄대. 쉬운 거에서 방심해서 자기가 상을 못 받는데. 와, 너희들 참 다 극, 극혐들이다. 어. 이렇게 오늘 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
지금 현재 사 학년이잖아. 아직 오 학년 이 학기 안 배웠는데 좀 빨리 빨리 개념을 요약해서 좀 가르쳐주고, 그 다음에 바로 경시대회 가면은 학생들에게 어떤 <laughs> 부작용이 <laughs> 어떤 부작용이 일어나는지 제가 박태훈 군을 데리고.
경시대 부분을 계속 풀리면서 실험을 좀 해보겠습니다.
야, 실험지야, 실험지?
어, 실험지입니다. 지금 있는 학원에서는 세 번 배운다며, 한 학기 과정을. 기본,
기본 응용, 최상위.
응용, 최상위 이렇게 배우는데
어,
공약수의 약수.
어, 일단 핵심 요약을 한 시간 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있는 책 표지 한번 보여주세요. 오늘 우리 뭐만 한다고?
요점 정리, 요점 정리.
네, 오늘 우리 뭐만 한다고? 자, 일 번부터 한번 같이 봅시다. 첫 번째, 아, 페이지 이게 인쇄가 안 돼 있어.
몇 쪽이에요, 몇 쪽?
핵심 요점 정리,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.
그럼 수의 버림과
제일 첫 페이지 나와 있겠지.
합동과제지.
아니 제일 첫 페이지. 새끼야. 그 만화 넘기고 나서.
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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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아, 으, 진짜.
와, 진짜.
야, 내가 읽어 같이, 같이 읽어볼까?
네.
수의 범위와 어림하기. 어림하기가 뭐게? 어림하기 밑줄 꺼봐.
버림하기.
뭐게? 대충 후려치는 거. 알겠지?
몰라요.
올림에 대해서 알아보겠다. 올림. 어디에서 올리느냐 되게 중요해.
아.
어. 그러니까 오든 뭐든 신경 쓸 거 없이 무조건 올리는 거를 올림, 무조건 내리는 걸 내림. 반보다 크거나 같으면 올려주는 거를 그렇지.
반올림.
예를 들어서 삼, 삼백, 삼백 있다 해볼까? 이거 일의 자리에서 올려봐. 얼마야?
안 돼.
어, 그냥 삼백이 안 돼가 아니라 이 새끼야. 야, 그러면은 너 이거 십의 자리에서 올려봐.
안 됩니다.
안 돼가 아니라 올려봤자 그대로라고. 어. 여기서 올려봐.
그건 올려보자 그대로.
어? 얘, 얘 하나.
안 돼. 오백.
그렇지. 그거보다 크면? 크거나 같으면?
올려.
그렇지. 그거보다 작으면?
버려.
그렇지. 오늘까지 할 거야?
근데 우리 별로 분량이 안 날 것 같다.
그러니까.
그니까.
우리 지금 한 게 없다, 맞지? 이렇게 안 될 것 같은데. 야, 지금 유튜브 회의 좀 해봐, 해보자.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네 지금. 지금 컨텐츠가 좀 잘 안 나오는 느낌인데, 맞지?